잘 먹겠습니다. 아프리카 봉이네집밥 즐겨찾기 추천, 유튜브 봉이네집밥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짠짠. 오늘은 어, 수제 어묵밥 만들어봤어. 직접 어, 동태하고 오징어 갈아가지고 야채 좀 넣고 청양고추 다져넣고 했더니 어, 맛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어,
베리굿맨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어여 드세요. 식으면 맛없을 것 같아요.
아, 네, 베리굿맨님 감사해요. 그래갖고 이 수제굿매, 어, 이 수제, 어, 어묵을 만들었었는데 생각보다 가는 게 생선살 가는 게 안 갈려가지고 조금 어, 만드는 게 힘들기는 했는데 그래도 먹 막상 튀기니까 또 씹히는 맛이 의외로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만들었고 요거는 유부초밥인데 날치알 크리미 그다음에 이거는 계란 오이 넣고 어, 예쁘게 한번 만들어봤어요, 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제일 먼저 어묵밥부터 먹을게요. 어, 손이 많이 갔어요. 음. 그래갖고 오늘 어, 제가 저 한일 믹서기 <laughs> 어, 오늘 해먹은 게 아닌가 싶어요. 한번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어, 시중에 파는 것만큼 어, 그것처럼 부드럽진 않지만 그래도 식감이 있네요. 오징어는 제가 또 다져서 넣었어. 그게 좀 쫀득한 맛이 있- 있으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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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어, 이쁘죠? 음. 비싼 어묵이지. 완전히 전분하고 부침가루를 넣었는데 조금만 넣었어요. 음, 음, 맞아. 근데 저는 이 소스보다는 그냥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해. 어. 이거 뜨거울 때도 맛있었지만, 음, 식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어, 쿤님, 그래요. 고마워요. 음. 아이, 꿈님, 아, 고마워. <laughs> 네. 음, 음, 유부초밥은 오이를 소금에 절여서 꼭 짜서 한번 다 볶았어요. 이거는 스크램블 에그처럼 계란 그냥 이렇게 계란 익힌 거고, 이거는 크림이 얇게 찢어서 마요네즈 넣고, 이거는 날치알 그렇게 넣고 했어요. 어.
네, 바삭바삭 겉은 어, 튀긴 거니까 바삭바삭 속은 어, 촉촉해요. 이거 오징어가 중간중간 씹히는 맛이 식감이 되게 좋아요. 날치알, 어, 날치알부터 먹어볼게요. 아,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나라 일반 음, 유부가 아니라 일본 거래요. 그래가지고 되게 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밥에다가 밥을 한 삼분의 이 넣고 그 위에다가 날치알을 딱 넣어줬어. 아, 그래. 베리굿맨님, 어, 굿모닝. 겁나 커. 이거 조금 드시는 분 같으면 하나만 먹어도 배가 부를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주먹밥인데 반 정도 들어간다고 보면 돼. 네, 날치알 주먹밥, 어, 유부초밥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예쁘죠? 음. 어. 음! 지금 일본 유부 맛은 굉장히 달콤하네요. 우리나라 거는 그 유부피만 하면 굉장히 어, 이렇게 달지 않은데 굉장히 달콤하고 부드러워. 우리나라 건 조금 쫀득한 느낌이 있는데 밥에 후리가케 넣고 비볐어요. 그것만 넣고 뭐 설탕, 식초, 단촛물 안 넣어서 그냥 했어요. 어, 맛있어. 음, 음, 달콤해요. 음, 새콤한 맛은 그렇게 거의 없어. 근데 새콤하지 않아도 괜찮은데요. 그리고 갓김치로 한번 입을 한번 가시고. 응, 그래. 한꺼번에 넣고 해도 맛있죠. 어, 이, 맛나고. 괜찮죠? 음. 아, 유부초밥 맛 괜찮은데요? 새콤한 거 좋아하시면 저기를 넣으세요. 식초 넣고 하세요. 근데 뭐, 단 거를 더 추가하면 굉장히 달 것 같아. 식초만 넣으세요. 어, 갓김치, 어, 맛있어. 안 익은 김치 먹는 거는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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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공들인 만큼 맛도 좋아요. 모양은 좀 거시기 하지만 <laughs> 전문가분들처럼 음, 매끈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맛도 괜찮은데요. 예. 음, 나는 소스 한 거보다 그냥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이럴 때 보면 봉이가 밉다고? 음, 유리 오빠 미워요. 네. 음. 맞아요. 요리하는 과정이 조금 이, 오래 걸리고 조금 좀 난간에 부딪혀가지고 조금 힘들었어요. 음, 음. 그러면, 음. 그래, 유리 오빠. 네. 이거는 크림이, 크렘인지 크림인지, 어, 맛살 쪽쪽 찢어가지고 마요네즈만 넣고 한 거예요. 네. 음, 대박 맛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다가 단촛물 넣을 필요 없겠어. 간이 딱 맞아요. 음. 그냥 새콤한 거 좋아하시면 식초 정도만 넣으시고 뭐 간장이나 설탕 넣으실 필요 없어. 간이 딱 맞아요. 그 댓글 보니까 어, 이 짜고 뭐 그래서 밥을 아무것도 넣지 말라고 그러거든요. 아, 양념하지 말. 진짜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좀 새콤한 거 원하시면 좀 어, 식초나 그 정도만 넣지 간장이나 설탕, 뭐 식초, 단촛물 안 될 것 같아. 음. 아, 아니요, 응상 오빠야. 음. 옆에서 씹는 소리 에이에스엠알이에요. <laughs> 음, 음, 저도 안 하려고요. 음, 힘들었어. 아, 음, 사실은 밥하고 갓김치하고 먹는 것도 맛있을 것 같아서. 음. 어, 별로 안 짤 것 같아서 어, 좀 얘는 느끼하잖아요. 그래서 밥하고 김치하고 조금 먹을게요. 예. 어, 오십 살이요. 예. 쉰 살. 어, 속이 진짜 음, 음, 부드러워. 겉은 바삭바삭한데 속이 부드러워요. 음. 아, <laughs> 음. 아, 그 전문 용어 하지 마. 아, 반백살이라니까 기분 되게 나쁜데요. 음. 오십 살이라고 해요. 네. 어. 아, 짠, 콩이님도 그렇게 생각했어? 어, 음. 좋다고? 하지 마, 하지 마. 음, 음. 오늘 계란 스크램블 에그처럼 그냥 이렇게 막 익혀서 위에다 올렸어요. 이쁘죠? 이 색깔. 음. 당분간은 계란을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음, 또 먹게 되네요. 근데 맛은 있다. 부드러워요. 음. 네, 부들부들해요. 저는 솔직히 오이가 제일 기대돼요. 오이가 아삭아삭하고 좋잖아. 그리고 깔끔할 것 같아요. 음. 아, 유리 오빠 왜 이래? 어, 음.
오늘은 많이 먹었는데도 오늘도 살 안 찔 것 같은. 앞머리 고데기 한 거 아니에요. 그냥 짧게 자른 거예요. 아침에 드라이로 살짝만 어, 이렇게 해준 거예요. 예. 네. 어묵바 언니 제가 만들어봤어. <laughs> 음. 음, 매워. 음. 네. 맛있네요. <laughs> 어. 그렇지. 나라님 표현이 딱 맞아요. 음. 밀가루가 얼마 안 들어가서 생선향이 많이 나. 이거는 오이, 오이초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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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소리 되게 좋죠? 오돌오돌 소리. 음. 음. 다른 것도 맛있었는데 오이가 마지막으로 좀 느끼한 거를 잡아주기도 하고 소리도 좋고 맛있네요. 그냥 원, 투, 쓰리, 포 찾으면 얘를 일 등으로 잡을 것 같아요. 오이를. 오이가 진짜 상큼하고 맛있고 색깔도 이쁘죠? 어, 맞아. 보물 먹는 맛. 어, 세련된 표현. <laughs> 네. 맞아. 포크와 나이프로 먹으면 우아하겠죠? 어, 저 오이가 일 등이야. 제 입맛에. 음, 음.
음, 그러니까 오이가 진짜 오이가 대박이다. 그리고 유부피 색다르네요. 유부피도 우리나라 것만 먹어봤는데 이거 얘도 색다르네요. 일본 것도. 오이 특집? <laughs> 예. 잘 먹었습니다. 짠!